자, 삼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t이 나오고, 자, that이 나왔는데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자, 여기서 우리가 눈이 번뜩여야 되는 건 바로 also, 또한이죠. 그렇다면 이거 앞에서 이거랑 유사한 어떤 내용 나오고 그 다음에 최소한 두 번째에 나오는 그런 연결어가 돼야겠죠. 자, 그랬을 때 이러한 책임의 할당 원칙이죠. 이 원칙이 또한 어디에 적용이 된다? 바로 이 제조된 제품, 공산품이죠. 이거에도 역시나 제조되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게다가 또 중요한 건 뭐야? This. 앞에서 뭔가 분배 원칙 하나 나왔는데 이게 또한 앞에서 있는 뭔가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된다. 너무나 이건 뭐 딱 봐도 쉬워 보이죠? 같이 보자고. 개념은 개념인데 생산자 책임이라는 그 개념이 반영을 한대요. 무엇을? 아주 근본적인 법적 원칙을요. 근데 무엇에 대한 원칙이야? For the allocation of responsibilities. 이 책임의 어떤 할당에 대한 법적 책임, 아, 법적 원칙, 그걸 보여준대요. 무슨 말이야? The person acting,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자, 행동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확실히 해야 돼. 누가 무엇 한다는 것을? Each action is performed in a way that does not cause damage or nuisance to other legally protected interests. 어떤 사람이 뭔가 행동을 한다면 바로 그 사람이 반드시 요걸 지켜야 된다 이거죠. 근데 그게 뭐야? 이 행위가, 그 사람의 행위가 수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방식으로. 어떤 방식인지는 뒤에 나오죠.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바로 이 damage라든지 nuisance, 바로 뭐 손해나 혹은 폐 이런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자, 다른 사람들의 법적으로 보호받는 권익이죠. 이익. 여기에다가 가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이런 각각의 행위가 수행되어야 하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거? 자, 그런데 자, in relation to the manufacturing of goods. 자, 무엇과 관련하여죠? In relation to 명사. 명사와 관련하여. 자, 그랬을 때 상품의 제조와 관련해서 방금 얘기한 this concept. 아, 방금 개념이 하나 도입했잖아. 이 개념은 요구합니다. 자, 그런데 누가 무엇 할 것을 요구한대요?
그랬을 때 이 operators, 어떤 operator 하면 뭔가 사업체 같은 거 운영하다 있죠. 운영자가 막을 것을 요구해요. 예방할 것을. 근데 뭐를요? Pollution, 오염, hazard, 위험, 그리고 the risk. 위험은 위험인데 무엇의 위험? 자, 명사 of ing 하면은 무엇한 위험이죠. Damaging public health and damage to 어, 여기까지. 자, 삼 번으로는 risk. 리스크는 리스크인데 공중보건을, 공중보건이에요. 공중보건을 해할 위험. 그리고 사 번으로는 무엇에 대한 피해? 바로 neighboring properties. 이웃하고 있는 어떤 이웃들의 재산. 그것에 대한 어떤 손해. 이 네 가지를 이 네 가지를 예방해야 할 것을 요구한다 이거죠. 이런 개념. 혹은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짝대기 나오면 정리해 주는 거잖아. 혹은 최소한 무엇 할 것을, 자, 이 or가 뭐랑 연결되겠어요? 아니, 이 or가 to랑 지금 to를 연결해 주겠지. 요구해 주는 게 최소한 무엇 할 것을 요구해? 최, 최소화하는 거지. 이 부정적인 어떤 externalities, 외부성을. 우리 외부성이라는 개념은 아셔야 됩니다. 경제학에서 외부성이라고 하면은 내가 뭔가 어 내가 뭔가 의- 그냥 의도치 않은 행위를 했는데 그 의도치 않은 행위의 결과로서 남한테 뭔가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결과를 입히는 것 자체가 외부성이에요. 그랬을 때 이 부정적 외부성이죠. 이걸 적어도 최소화할 의무는 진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 수준, 정도 이런 거 다 to가 나와요. to. 특정 정도까지. 근데 어떤 특정 정도야? 정의된 특정 정도지. 누구에 의해서? legislation 하면 입법. 그리고 혹은 특별한 어떤 허가. 요거에 의해서 정의된 특정 수준까지는 얘가 최소화를 시켜, 어, 최소화를 시켜야 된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hence 나왔네. hence. 따라서. 자, 따라서면은 자, 여기서 여기로 이제 원인과 결과 나와야겠지. 정리 결론이라든지. Preventative costs, 즉 뭐야? 예방적 비용이 must be paid. 지불되어야 돼. 누구에 의해서? 프로듀서에 의해서. 아, 원인과 결과 딱 나오죠. 중간에 뭐 낄 게 없지.
자, 그러고 나서 자, it is generally accepted that이 나왔네. 그렇다면은 아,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진다. 가주어 진주어겠죠? 방금 얘기한 these preventative responsibilities. 여기 cost가 지금 responsibilities로 바뀐 거 아니야? 방금 얘기한 이런 예방적 책임이라는 것이 어디에도 적용이 돼? 어디에 일반적으로 적용돼? Manufacturing processes. 제조 과정에 적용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뭘 포함해? Waste, 폐기물까지도. 과정뿐만 아니라 폐기물도 포함한다 이거지. 근데 어떤 폐기물? 이 manufacturing process에 의해서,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폐기물까지도 포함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일단 일반적으로 인정을 받아. 이해되죠? 자, 근데 자, 여기에서 지금 나왔던 거는 과정과 과정에 의해서 발생된 폐기물. 이거 일단 인정돼. 프로듀서가 지켜 <coughs> 프로듀서가 해야 할 어떤 책임의 대상으로. 자, 근데 자, 이거는 뭐 너무나 너무나 빼박이잖아. 일반적으로 일단 이건 인정돼. 또한 뭐도 인정돼? 과정과 폐기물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적용이 되니? 생산된 제품에까지도 이 원칙이 적용이 된다 이거야. 그럼 얘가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제품 얘기가 나오면 이 자리 빼박 얘가 들어올 수 있겠지. 그랬을 때 제 product, 제품 얘기 딱 나왔어. 아, 그럼 끝난 거지. 실제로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끝난 거지 하고 넘어가면 안 돼. 제품은 제품인데 어디에 두어진? 마켓에, 시장에 두어진 제품은 반드시 안전해야 되고 또 secure, 이것도 역시나 안전한이에요. In general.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안전해야 돼. For certain products, 특정 제품에 대해서는 such as 예를 들어서 자, 이거 여기까지겠네. 뭐 pesticides, 뭐 사- 해- 살충제, 그리고 genetically modified or- organism, 이게 지엠오죠. 유전적으로 변형이 가해진 유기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vehicles, 차량. 이런 거와 같은 특정 제품들에 대해서는 the placing of these products on the market. 자, 우리 place 하면은 두는 거잖아. 두는 거. 근데 무엇을 어디에다가 두는 거니? 이러한 제품을 시장에다가 두는 것, 배치하는 것. 그것이 자 is subject to. 자, be subject to 하면 이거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무엇의 대상이 되다. 이거예요. 어떤 법 같은 거에 많이 나와요. 어떤 법의 대상이 된다. 그랬을 때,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 뭐야 이게? 음, 깜짝이야. 예를 들어서 당신이 만약에 불법 침입을 하시면 당신은 뭐 형, 형사법 몇 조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있죠. If you trespass, uh, if you trespass this property, trespass 하면 불법 침입하다. 이 부동산을, 이 토지를 너가 불법 침입하면은 you can be subject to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법 이런 식으로. Be subject to 하면 뭐 어떤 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런 것이 다 무엇의 대상이 될 수 있어? Prior 하면 사전에, licensing scheme. 자, scheme 하면 제도고, 사전 licensing scheme. 라이센스 하면 그 뭐 라이센스 허가를 받는 거죠. 그것의 대상이 될 수가 대상이 되기도 한다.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